삼십사 번 자, 카 조건 미분을 합시다. 그러면 f의 a 더하기 t 마이너스 f의 a 마이너스 t 하고 플러스가 되죠. 이게 영이 되니까 아, f는 a, 영 대칭이구나 를 알 수 있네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라고 했으니까 a, 영 대칭인데 영에서 영이 돼야 되고 그러면 이에이가 될 거니까 에프엑스는 x, x, a, x, 이에이 이렇게 되겠네요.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의 제곱 x 이렇게 될 거예요. 다 해보니까 영에서 a까지 x세제곱 삼에이 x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 x 이에이 제곱 x dx 하면 사분의 일 x 사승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a제곱 x의 제곱 영에서 a까지 하면 사분의 일 a의 네 제곱이 되네요. 그게 백사십사. 뭐 a제곱이 이 곱하기 십이가 될 거고 a는 어, 이 루트 육이 되겠네요.